여러분들 반갑습니다. PD바다입니다. 오늘 2일차 포켓몬스터 하트골드 너즐록을 진행을 할 건데요. 너즐록에 대한 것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너즐록이란 게 해외 포켓몬 유저들 사이에서 이제 유행하던 건데요. 포켓몬이 기절하면 놔줍니다. 사망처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포켓몬을 좀 더 소중히 여기라는 뜻으로 이런 룰을 정한 건데요. 포켓몬이 기절하면 놓아주기를 합니다. 다시 쓸 수가 없겠죠. 그리고 한 장소에서 처음 보는 녀석 하나만을 잡아서 동료로 쓸 수가 있고요. 잡은 포켓몬은 반드시 닉네임을 지어줘야 됩니다. 이게 룰이 좀 어렵긴 한데 제가 지금 2명 정도를 뭐라고? 본방 설정 1명으로 해놓고 그거는 싫어. 내가 왜 그래야 되는지를 모르겠네. 그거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뭐야 그게. 자, 1일차 같은 경우에는 고스를 이제 동료로 잡고 스타팅 포켓몬으로는 리아코를 골랐는데요. 리아코를 고르니까 난이도가 좀 쉬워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찬이 모래두지였나요? 모래두지는 이제 쓰러지면서 놓아줄 수밖에 없었는데요. 참 안타깝게 됐죠. 그 점에 대해서는 뭐 안타까웠고요. 어? 바로 라이벌이랑 대결을 하네요. 그래, 내가 쓰러뜨렸다. 야, 씨, 이거 준비도 안 돼 있는데. 잠깐만, 이거 지금 준비도 안 돼 있는데 <laughs> 벌써 배틀을 들어갔네요. 자, 오메가 큐아의 승부 바로 가볼게요. 휘용파 써봤냐고? 아직 안 가봤어. 어, 뭐야? 고스 미러전! 좋아. 너와 나는 상관관계에 있다. 간다, 나이트헤드! 컷. 엥? 원함? 와, 나이트헤드 PP를 4나 깎았어. 그래서 어쩔 건데. 쓰러져라. 아주 좋죠. 자, 실버에 고스를 잡으면서 18레벨이 됐습니다. 사실상 지금 우리 파티의 에이스인데 엔트리아한테 경험치를 몰아주자. 자, 다음은 주벳이에요. 주벳에게는 이걸로 가자. 서로 지금 빗나가고 있습니다. 최면술 적중! 게이득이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죠. 최면술이 두 번째는 적중을 했네요. 다행히. 그리고 할기로 이제 넬름. 으악! 박쥐 만나. 으악! 극혐. 지금 데미지가 별로 지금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뚱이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장크로다일 죽으라고? 왜 형 실패하게 하려 그래? 자, 요번 턴도 잠들어 있죠? 이걸로 가자. 물기! 탓. 오케이! 또 잠이 들어있구만. 아주 좋아. 게이득인데? <laughs> 나이스! 네, 팬텀 되려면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고스트에서 멈추겠죠. 베이리프. 뚱이로 잡아주지. 뚱이로 잡아주겠다. 물기! 아그작? 리플렉터, 잠깐만. 이거 엿된 거 같은데? 잠깐만. 나이스 풀죽음. 잠깐, 이거 망한 거 아니냐? 아니, 광합성! 이런 건방진 녀석. 야, 그냥 눌러 앉아버렸네요. 좋아. 계속해서 풀 죽게 만들어주지. 설마 입날 가리기 해주겠어? 이거 이대로는 안 된다. 루카야, 미안하다. 자, 루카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다피. 모다. 오, 독가루 게이드. 와, 저 녀석 진짜 대박이네. 그냥 눌러 앉아버리네. 찬이가 이런 식으로 쓰러졌었죠? 광합성 한 번 더. 야, 이거 독가루 뿌리고서 그냥 저렇게 벽은 지금 친 상태고 그냥 눌러 앉아버리겠네. 큰일 났다 이거. 와, 이거 어쩌면 좋지? 루카는 여기서 죽는 게 확정입니다. 루카 그냥 주자. 모다피 솔직히 쓸모없었어. 입날 가리기. 컷. 아, 모다피는 그냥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꾸기에는 조금 뭔가 좀 그렇잖아. 됐어. 18레벨 대 18레벨. 상대가 지금 리플렉터를 깐 상태니까 특공으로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광합성. 아하. 이거 참 귀찮게 하는구만. <laughs> 하루카 잘가. 크크. 뭘 잘가, 어? 집에 잘 가겠지.
18댐즈 고정이라고? 상관없어. 솔직히 말해서 할기보단 데미지가 더 잘 나와요. 광합성 한 번 더. 아, 이거 진짜 귀찮게 하네. 지금 베이리프가 굉장히 사람을 귀찮게 하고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리플렉터 깔았다고? 됐어. 근데 할기보다 데미지 이게 훨씬 세. 나이트헤드! 됐어. 어우, 쬐! 어우, 됐다. 광합성 했으면 또 멘탈 터질 뻔했네. 나이트헤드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깔짝 베이리프 소름. 그니까. 좋아. 엔트 경험치 독식! 독식은 아니었네요. 됐어. 그래. 니 잘났다. 그래서 나한테 졌냐? 흥! 실버 바보. 됐어. 지금 일단은 뭐 라이벌인 실버와의 배틀에서 하루카가 쓰러졌습니다. 자, 하루카를 놔줘야 될 시간이 온 것 같네요. 모다피 버리기. 모다피 버리기 시작. 아, 소백미키니 어서오세요. 잡아야지 뭘 지어주지. 모다피야 잘가라. 모다피야! 루카야 잘가라. 루카야! 어딨어? 이게 아니야. 루카야 잘가라. 배틀에 한 번도 못 내줘서 미안해. 그냥 널 먹잇감으로 고기 방패로 써버리고 말았구나. 미안하다. 내가 사과할게. 먼저 천국에 가있어. 곧 지옥에 따라갈게. 잘가! 야! 아. 자, 여러분 괜찮습니다. 모다피는 우리 파티에서 쓸모가 없었습니다. 됐어. 모다피는 그냥 주자. 내 영혼 바다형 몸에 빙의할 거라고? 그러지 마. 고스트 바두강 찍냐? 지금 너무 투탑 체제로 가고 있는데 이대로는 문제가 생길 거야. 좀 데리고 가자. 아, 여기는 깼잖아, 여기.
휘용팝 보라고. 그거를 굳이 지금 형 방송할 때 얘기를 해야겠니? 방송 끝나고 볼게. 고스트 바다왕. 칼국수? 칼국수 좋겠다. 난 짜장면 먹었는데. 이게 벌레 파티 관장이어서 그런지 거미를 타고 가요. 좀 징그럽긴 한데. 자, 한번 이어가 보죠. 너도 밤나무 숲. 여기서 피카츄 나오나요? 피카츄가 어디서 나오더라? 파오리? 자, 파오리를 잡는 미션이 생겼습니다. 자, 이대로 한번 몰아주죠. 엥? 모냥? 제발! 쓸만한 녀석! 아! 캐터피! 아! 아씨. 상록숲이지? 아, 맞다, 맞다. 아, 씨, 이거 뭐야, 이거. 아, 하필 캐터피가 나오냐. 캐터피 안 잡을 거야. 여긴 벌레밖에 안 나와요. 그래? 아, 스라크 어디서 나와? 스라크 잡고 싶다. 괜찮아, 괜찮아. 자, 이대로 한번 몰아보죠. 뭐야? 뭐지? 이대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이 귀찮은 배틀 진짜. 야, 그 벌레 잡기 사파리 대회 언제야? 여기 휘석 있나요? 휘석, 글쎄요. 4세대에 나왔던가? 나이스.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죠. 한 마리 더? 이런 젠장. 칠색조? 귀찮게 예약 그런 거 없다. 너무 귀찮아. 목토야? 다행이네. 오늘 하네. 자, 파라스가 나왔네요. 파라스는 뭐 쓸모 없겠죠? 어차피 잡지도 못하고. 화토야? 다행이네. oras 3D 하다 이거 하니까. 이거 근데 명작 중에 명작이야. 아하, 휘석은 5세대라고 하네요. 단대기!
뭘 죽여. 어감을 왜 이렇게 세게 하니? 어우, 쬐트! 주벳. 여기는 뭐 너도 밤나무 숲은 사실상 이제 잡을 녀석은 없는 것 같습니다. 파울이 못 잡아. 자, 도배하지 마세요. 아, 이거 배틀이 너무 많이 되고 있다. 리자몽님 어서오세요. 메가 리자몽님 어서오시고요. 크로리벳? 내가 돌아왔다. 뚱이님 어서오시고요. 이거 앞으로는 좀 실버 스프레이를 좀 사야겠다. 스프레이를 좀 사야겠어. 너무 귀찮아지네. 벌레 스프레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디서 파냐고? 아하, 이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일단 요대로 가고 여기를 보게 한 다음에 요렇게 돌아가서 뒤에서 잡으면 되겠죠? 아주 간단해. 완벽하죠? 여기서 풀배기를 줬던가? 미싱도 잡으라고? 아, 드디어 비전 머신이를 얻어 손에 넣었네요. 아, 잠깐만. 아, 루카를 버리지 말았어야 됐는데. 그치? 아, 루카를 그냥 비전통으로 쓸걸. 아하, 이거 참 문제가 좀 있겠구만. 다행히 뚱이는 배울 수 있네요. 일단 풀배기 배워놓자. 어쩔 수 없지 뭐. 개굴 닌자? 아, 분노 버려야지 뭐. 어쩔 수 있나? 됐어. 자, 풀배기를 썼고, 자, 이제 다음으로 가죠. 성격을 맞출 수는 없지. 포켓몬 더스크에서 여기 너도밤나무숲 요 사당에서 세레비가 나왔었잖아. 그거 기억난다. 다들 기억나시나요? 포켓몬 더스크를 나랑 끝까지 가신 분이 뭐 기억이 지금 있으려나? 엔트 그때 있었고. 엔트는 기억나겠다. 아, 찬이도 있었지. 아, 기억나시나요?
쭉쭉 가죠. 쭉쭉쭉. 아니, 이 무희는 누구야? 미야. 뭐 미야라고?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고스 귀여워. 먼저 실례. 잘 가라. 지우가 제일 먼저 잡은 포켓몬이 캐터피라고? 근데 캐터피를 뭐 어떻게 해. 이미 리아코를 받아버렸는데. 어쩔 수 없죠. 고스 다리 없는데 어떻게 걷죠? 다리가 있어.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다리가 있다고. 지금 일단은 이 지역을 빨리 지나가고 그 다음에 처음 나오는 녀석을 잡아야 되는데 부디 좀 쓸만한 녀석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현재까지는 뭐 이 두 녀석 투톱으로 뛰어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엔티야 기분 좋니? 기운이 넘친다고 하네요. 자, 덤벼! 반바지 꼬마 들어와. 메타몽? 메타몽 나오면 이름 누구로 짓지? 만약에 비행 포켓몬 나오면 페라펜님으로 지어야겠다. 자, 꼬레 들어와라. 잠깐만! 이거 꼬레 또 못 때리잖아. 하하하, 진짜 귀찮게 하네. 깨비참도 못 때리고. 최면술 적중! 그 와중에 최면술 적중이죠. 너로 해달라고? 기다려봐. 찌르꼬는 안 잡을 거야. 준잉이 놀려야지. <laughs> 좋아, 뚱이 가자. 뭐 딱히 할 건 없고 그냥 물기나 하는 게 좋겠네요. 좋은 물기다. 나이스! 꼬렛. 이게 노멀 타입 위주여가지고 그냥 뚱이로 쭉쭉 밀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광석화, 우선도를 가지고 있죠. 옛날엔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했는데 어렸을 때. 근데 이제 실전 유저가 되니까 이런 막 우선도 이런 것도 알고 뭐 종족값 알고 그러니까 재밌더라고. 포켓몬 닉네임 파도로 해달라고? 이제 그런 얘기는 안 듣도록 하겠습니다. 밑도 끝도 없어. 이때 자석이라는 게 있음. 자석 이때 있었나? 4세대 때 있었나요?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전을 4세대 끝물에 들어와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네요. 5세대 때는 진짜로 화강돌이랑 너트령이 진짜 필수였어. 그리고 핫삼. 이 세 개는 거의 뭐 필수였지.
자, 풀숲 어디로 들어가 볼까요? 제발! 제발! 아, 슬리프! 아! 이건 또 뭐야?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 슬리프 어이가 없네, 진짜. 사슬 묶기. 와, 겁나 빡세다. 오, 이 와중에 마비 걸렸고요. 염동력. 들어와. <clears throat> 겁나 아파. 됐어. 슬리퍼 안 잡을 거야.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그거 저니까 잡아요. 자, 키오미 집에 맡겼던 포켓몬. 키오미 집이 이때 나왔죠. 그러니까 하트골드가 아닌 골드 버전에 이제 키오미 집이 처음 등장을 했는데요. 그때 이제 R 시스템, 그러니까 부화 시스템이 생기면서 특히 더 재밌어졌던 것 같아요. 이 와중에 그랑블루가 나오네. 아, 이 와중에 블루가 나오네. 슬리프는 딱히, 글쎄, 슬리프는 딱히 잡고 싶지가 않아. 내 취향 때문인가? 아, 맞네. 밀탱크가 여기냐? 와, 이 큰일났다, 이거. 밀탱크 레벨 25 아니야? 이게 한 10년, 거의 한 10년 전이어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오! 이상한 빌! 좋아. 이제 엔트가 좀 쓸만해졌다. 엔트는 일단 고스트가 될 때까지는 좀 쓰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25까지는 좀 케어를 해주면서 키우자. 10년 전 아님. 아, 미안합니다. 한 16년 됐죠. 나는 하트골드 얘기하는 거야. 아니, 나는 하트골드가 아니라 골드 얘기하는 거야. 골드 때 25 아니었나요? 경험치 아주 좋아. 5, 6년 됨. 아, 하트골드 5, 6년밖에 안 됐어? 대박이네. 얘도 또 노멀 타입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엔트리아의 기배 자체가 솔직히 지금 좀 기술폭이 넓지는 않거든요. 그냥 여기 이쪽 마을에서는 그냥 뚱이 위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뚱이를 빨리 레벨업을 좀 시키죠.
가보자. 망키. 망키, 헐퀴. 좋아. 망키 잡아주고요. 디그다? 디그다, 디그다, 닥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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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그다, 디그다, 닥트, 닥트, 닥트. 난 아직도 이게 기억이 난다. 자, 2연속 급소샷 개이득이죠. 망치 나가신다! 좋아. 급소샷이었잖아. 오, 얼음기술. 오, 소중한 얼음기술이다. 할퀴기 버려. 아, 이때 또 하루카가 조금 아쉬워지네. 루카 있었으면 저 풀배기를 그냥 안 배우는 건데. 디그다, 디그다, 다트, 다트, 다트. 닥트, 닥트. 전화번호? 너 같은 꼬마에게 줄 전화번호는 없다. 심양이네요. 다트 하고 싶냐고? 자, 키오미 집 시스템을 알려주기 위해서 또 이렇게 스토리가 진행이 되죠. 여자친구. <laughs> 심양이가 살짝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아! 번호를 또 따였네. 아이, 그래, 알았어. 등록은 해줄게. <laughs> 레드 피카츄 너무 세다고? 왜 또? 어씨, 이제는 하다못해 할아버지한테도 전화번호를 따였네. 자, 쭉 가죠. 경찰 아저씨! 순찰 중. 들어와, 들어와. 꼬마야, 들어와라. 나의 강력함을 보여주지. 빰빰빠밤. 양길, 고라파덕. 포켓몬스터에서 최고 인기가 있는 포켓몬들 중 하나죠. 고라파덕 등장이네요. 이 녀석은 뭐 물기로 잡아주면 되지. 무난히 잡겠죠? 엥? 안 잡히냥? 뭐 방어가 떨어졌긴 한데 나쁘지 않겠지. 아, 이제 엔트를 좀 슬슬 키워야 되는데 지금 키울 만한 장소가 안 나오고 있다. 이게 문제가 여기가 노멀 타입 관장으로 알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엔트를 아예 못 쓸 것 같은데 큰일 났네.
고라파덕은 파의 덕이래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어디 보자. 알이 일단 부활 생각을 안 하고 있고. 빰빰. 여기에 자전거 샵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꼬부기 물뿌리개를 여기서 줬던가? 가탱크? 가탱크 큰일 났다. 아, 이거 큰일 났구만. 여기가 자전거 샵인가요? 네! 아싸, 자전거 얻었다. 선전은 무슨. 이제 이 자전거는 제 겁니다. 자, 지금 제일 걱정인 게 루카 말대로 지금 밀탱크야. 밀탱크를 어떻게 하면 좋지? 와, 밀탱크 진짜 겁난다, 겁나. 꼬부기 물뿌리개를 어디서 주더라? 괜찮아. 어디 보자. 로켓단이다. 글로벌 터미널이고요. 때려잡을 수가 없어. 서로 못 때려잡아. 격투 타입? 아니, 괜찮을 것 같은데? 뭐 딱히 격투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뭐야 또? 라디오 카드? 라디오 센터로 오라는 뜻이겠죠? 밀탱크도 다 못 때릴걸? 고스 때릴 수 있나요? 내가 볼 때 요번 너즐록 세 번째 시리즈에서 가장 위기입니다. 퀴즈? 오케이. 좋아, 들어와. Come on, come on. 들어와, 들어와. 볼 수 있죠? 니들이나는 여자밖에 없다. 맞죠? 아니죠. 도토링 아니죠. 이거는 뭐지?
포켓몬 잉어킹에게 기술 머신을 쓸 수 없다. 맞네요. 호두과자? 나이스! 찍었는데. 오, 대박. 제대로다. 도토링? 꼭두 이 녀석 참교육 들어가야겠구만. 에라이? 도토링이 뭐냐, 도토링이. 아이고, 도토리라고 해라. 자, 참교육 들어갑니다. 잘하면 여기서 고오스 또는 엔트리아 아니면 뚱이를 잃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두 녀석 다 잃으면 이거 타격이 좀 크긴 한데. 아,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어떻게든. 어떻게든 될 거야. 봐주지 않을 거라고 내가 할 소리다. 구르기 누르기 다 안 통하지 않나? 자, 꼬리선. 꼬리선이라. 어디 보자. 달달하죠? 꼬리선 잡아주고요. 꼬리선 한 마리 더 들어와. 구르기 바위인데. 아, 구르기 바위니? 아하, 그러면은 이거 좀 큰일인데. 구르기, 누르기, 우유 마시기는 있을 거고, 나머지 하나가 뭐지? 그란도님 어서오세요. 16레벨. 뭐야? 겁나 높네. 얘야, 왜 하필 꼬리선을 16레벨을 찍냐?